위키피디아 설립자 래리 생어가 이 CIA랑 FBI가 위키피디아를 관리한다고 폭로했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우리가 다 충분히 알고 있는 어떤 예견하고 있는 일이지만 이 위키피디아는 이제 래리 생어 이 사람이 이제 2001년에 만들었죠. 위키피디아. 그러니까 인터넷 백과사전. 뭐 일종의 뭐 다중지능, 뭐 그러니까 뭐 집단지성, 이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어떤 백과사전을 편찬하는 거죠, 인터넷에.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위키피디아를 신뢰하고 위키피디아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, 이것으로 이제 어떤 많은 정보들을 여기서 찾고 또 거기서 써져 있는 대로 기록돼 있는 대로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데, 이 위키피디아를 만든 사람이 CIA랑 FBI가 위키피디아를 관리하고 있다. 그렇게 말했어요. <laughs> 이 사람이 어디서 그렇게 말했냐면은 이제 그 미국의 언론인 글렌 그린월드가 진행하는 팟캐스트 시스템 업데이트에 출연해서 이제 이런 말을 했고, 2008년부터 CIA가 위키피디아를 정보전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. 이제 이 사람 아예 그 연도까지 명시를 했어요. 2008년이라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<laughs> 2008년이 아니라 위키피디아 설립되고 이제 얼마 안 돼서부터 간섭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이게 이제 왜 이 사람이 2008년이라고 그 연도를 특정했냐면 2007년에 이 미국 산타페 연구소에서 근무 중이던 컴퓨터 프로그래머 버질 그리피스가 그 위키피디아를 편집한 사람들의 IP 주소를 추적하는 위키 스캐너라고 그걸 이제 어떤 만들어가지고 공개했어요. 근데 이제 이 위키 스캐너로 위키피디아를 편집했던 사람들 IP 주소를 이제 추적해 보니까 그 CIA랑 FBI, NSA 같은 미국 정부 기관들이 이제 잡힌 거예요. 엄청나게 많이. 그래서 이때 이제 사실 2007년에 벌써 이게 드러났는데 어떤 주류 미디어에선 전혀 보도가 안 됐고, 그래서 이제 이 위키피디아 설립자가 2008년 이제 특정한 게 연도를 2007년에 벌써 이제 그런 어떤 이 IP 추적하는 위키 스캐너란 프로그램으로 해봤더니 CIA랑 FBI가 엄청나게 들어와가지고 편집했다, 위키피디아에 있는 글들을. 이게 이제 어떤 공식적으로 이런 그 일이 2007년에 있었으니까 이제 이 사람은 2008년부터라고 얘기했지만 그 전부터 당연히 하고 있었죠. 그 전부터 당연히 하고 있었고, 이제 아예 어떤 사례도 얘기했어요. 사례는 뭐가 있냐면은 그 CIA가 이라크 전쟁 때 이 사망자 수가 원래 CIA에서 이 이라크 전쟁 사망자 수를 위키피디아에 있던 걸 없앴다. 없앴다. 그리고 FBI가 이제 쿠바에서 비밀리에 운영되던 그 CIA 관타나모 이 그 수용소에 공중사진, 위성사진 등을 FBI가 삭제했다. 그러니까 원래 이제 위키피디아에 뭐 관타나모 수용소 하면은 이 CIA에서 운영하던 이 수용소의 항공사진이랑 뭐 위성사진이 원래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, 어느 날. 그래서 없어진 걸 누가 없앴냐, 편집을 누가 했냐, 이제 IP 주소 추적해봤더니 FBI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사례를 이제 얘기를 했고, 그러니까 이제 이 생어, 이 위키피디아를 설립한 래리 생어가 이 미국 정보부가 자신들의 어젠다를 추진하기 위해서 위키피디아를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. 그리고 이제 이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 인정하거나 사과한 적이 없으며 그런 활동을 멈췄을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. 이렇게 이제 이 사람이 얘기했어요. 뭐, 제 채널 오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그 얘기긴 한데, 그래도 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또 좀, 그리고 이제 위키피디아 설립자가 이제 이렇게 얘기했으니까. 그러니까 위키피디아를 통해서 일종의 정보전, 심리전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, 이것은 이제 그 새로운 일이 진짜 아니에요. 이제 그 Operation Mockingbird, 그 냉전기에 있었던 앵무새 작전, CIA에서 그 진행했던, 뭐 여러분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 CIA에서 미국의 모든 언론사, 주요 언론사들에다가 자기 어떤 요원을 심는 거예요. 그리고 원래 이제 거기 있던 사람한테 어떤 그 상당수에게 급여를 주고 이 방송의 뉴스라든지 방송 편집을 이제 CIA가 원하는 대로 하도록 그런 걸 했어요, 실제로. <laughs> 이걸 했고 이거를 CIA에서 인정했어요. 1975년에. 1975년에 인정했고 그때 이제 CIA 국장이 그 아버지 부시였는데 걔가 CIA 국장이었는데 그때 이제 사과를 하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걔가 이제 미국 내에서는 안 하겠다 이거. <laughs> 미국 내에서는 안 하겠다. 그 말은 미국 밖에서는 하고 있었고 계속 할 거다 이 얘기였는데 뭐, 그러니까 어떤 국제적인 그, 뭐, CNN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국제적인 언론사들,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전 세계적으로 하는 거고, 당연히 이제 한국 언론도 그 받아쓰기 하는 이 영향 하에 당연히 있고, 그 걔가 부시가 미국 내에서 안 하겠다 그러는데 안 했겠어요, 과연? 1976년부터? 안 할 리가 없죠. <laughs> 그러니까 그것은 계속되고 있었다. 미디어, 주류 언론, 뉴스 얘기 여러분 너무 믿지 마세요. 다 컨트롤 되고 있는 거고, 이번에 이제 그 위키피디아 설립자가 이렇게 얘기한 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, 여러분들이 그 주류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는 정보들은 상당 부분 여러분들이 보기를 원하는 걸 내보낸다. 이렇게 그 폭로하는 위키피디아 설립자가 위키피디아가 CIA나 FBI에 의해서 장악됐다 폭로한 일이 최근에 있었습니다.